2PMの 원포인트 한글.
자, 벌써 2월입니다. 자, 지난주에는 어떤 단어를, 말벌을 했었군요. 짠! 벌판. 벌판. 그냥 뭐 허벌판에 벌이 많지 않을까. 농담입니다. 예. 다음 주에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제스처로 단어.
이심전심. 자, 오늘 여러분들이 도전하실 테마는 바로 2PM이 듣고 싶은 말입니다. 정말 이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준비되셨나요?
네!
Let's go!
아, 근데 어려울 것 같아요.
어?
민준! 나는 최고다.
아!
아니요.
찬성, 찬성, 찬성. 멋있어요.
그렇지!
오케이.
어? 정답! 자, 찬성 씨. Go! 오.
아, 준케이! 2PM 짜!
좀 비슷해요, 땡!
비슷했다고?
예.
우영!
우영.
2PM 최고예요.
오, 정답! 예. 시작!
아, 잠시만. 아니요. 아, 순서가 있어, 순서가 있어.
오케이. 당신 경고.
자, 우리 조금만 지켜보자. 오케이.
네가 밉다. Again and again. 준케이!
준케이.
아! 춤추는 게 좋아요.
아, 비슷한데!
완전 거짓 혼자 다 했어.
땡! 거짓 똑같아.
아, 택연!
택연!
안무가 좋아요.
아, 네, 비슷해요. 택연!
좋아요. 춤을 너무 좋아요.
좋아요. 예, 맞습니다.
진짜 힘들어.
야, 이거 진짜. 열심히 하세요.
무대.
우영, 네, 당신이 최고예요.
자, 닉쿤.
콘서트!
오!
콘서트가 최고예요.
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우영!
우영!
콘서트 가고 싶어요.
땡!
콘서트가 힘들어요.
여러분, 빨리 해주셔야 돼요.
택연!
택연!
콘서트 즐거웠어요.
택연 씨 갑니다!
시간. 하루 종일.
On time, on time.
하루 종일.
3시간, 4시간, 5, 6,
항상. 응원. 닉쿤! 항상 응원할게요.
아, 비슷한데 땡!
닉쿤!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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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맞습니다. 그럼 오늘의 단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어요. 멋있어요.
2PM 최고예요. 2PM 최고예요.
춤이 너무 좋아요. 춤이 너무 좋아요.
콘서트 즐거웠어요. 콘서트 즐거웠어요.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네, 제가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은 여러분 아시겠어요? 답은 바로 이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2PM의 원포인트 한글이었습니다.
안녕.